안녕 여러분, 오션이에요. 오늘은 오늘 올린 쇼츠 롱 버전 보고 싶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찍으려고 찍은 게 아니라 살짝 정신 사나울 순 있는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세요. 아, <laughs> 몰골이 진짜 대박인데 전날 아주 수다를 떨다가 두 시간밖에 못 자서 얼굴이 퉁퉁 부은 상태라 이런 괄사크림으로 붓기를 조금 빼줍니다. 이거 진짜 진짜 시원해요. 아침에 급하게 붓기 뺄 때 너무 좋고 꾸준히 해주면 얼굴형도 관리가 됩니다. 마사지하고 남은 크림은 이렇게 쫙쫙 눌러가지고 얼굴에 흡수를 시켜줄게요. 다음은 속보습 채워주기 위해서 세럼을 두들두들 해서 발라줍니다. 막 언니들이 돌아다니는데 조금 정신 사납지만 그래도 집중해서 봐주세요. 다크가 말도 못하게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런 컨실아이 크림 사용해가지고 다크서클을 조금 무마를 시켜봅니다. 그 다음 더샘 컨실러로 이렇게 더 확실하게 다크를 가려줄게요. 경계가 지지 않도록 레뜨렛 브러쉬로 살살살살 펴줍니다. 그 다음에 이런 빨간 스팟은 초록 색깔 컨실러 사용해서 톡톡 가려줄게요. 완전 잘 가려지죠? 그 다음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 사용해서 진짜 얇게만 얹어줬어요. 이날 조금이라도 두껍게 올라가면 다 뜨고 난리 날 피부 상태였기 때문에 얇게만 톡톡톡톡 얹어줬습니다. 불필요한 유분은 파우더로 한번 잡아줄게요. 확실히 이렇게 파우더로 유분을 잡아줘야 얼굴에 굴곡이 조금 없어 보여요. 그리고 쉐딩! 이날 진짜 코까지 빵빵 부어있는 상태여가지고 쉐딩을 진짜 열심히 쳐줬습니다. 작은 브러쉬에 진한 컬러 묻혀서 요 코끝, 땡땡 부어있는 코끝도 얄쌍하게 잡아줬어요. 똥머리 할 거라서 얼굴 외곽도 한번 꼼꼼히 잡아줬어요. 다음 에스쁘아 팔레트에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눈두덩이 넓게 넓게 깔아줬고요. 언더 애교살도 빼놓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다음 조금 더 진한 컬러 사용해가지고 삼각존 쪽도 틔워줬고요. 그 다음에 눈 앞머리 쪽 여기도 한번 진하게 잡아줬어요. 아이라인은 노베브 마롱 브라운 사용해가지고 눈매 따라서 그대로 내려줬고요. 이렇게 봐가면서 꼬리를 쫙쫙 빼줬습니다. 꼬리 끝쪽은 손톱으로 한번 샥 빼서 더 날렵하게 만들어줬어요. 위에 진한 컬러 섀도우 사용해서 풀어줬고요. 팔레트에 들어있는 쉐딩 컬러 사용해가지고 애교살도 가볍게 잡아줬습니다. 이제 눈썹 그릴 건데 한번 빗어주고 빈 곳만 채운다는 생각으로 샤샤샤샥 그려줬습니다. 다음으로 뷰러를 찝어주는데요. <laughs> 카메라 의식 하나도 안 하고 진짜 막 찝는데 웃기네요. <laughs> 언니가 옆에서 아마 재밌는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저렇게 신났었을 거예요. 다 안 찝힌 부분은 조금 더 작은 뷰러 사용해서 찝어주고 속눈썹을 붙이겠다고 자랑을 하네요. 속눈썹을 하나씩 한 가닥 한 가닥 붙여줍니다. 요거 깜빡 트위저 되게 좋아요. 이렇게 뿌리 쪽 집어가지고 속눈썹 붙여주기 너무너무 좋고 이거 속눈썹 그냥 마스카라하고 찝어주기에도 되게 좋은 트위저입니다. 그 다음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이날 진짜 제정신이 아니었어가지고 가닥가닥 찝는 거는 제가 포기를 했어요. 다음 투쿨 센티드 부케로 언더 애교살 그려주고요. 노베브 살몬 베이지로 위에 한 번 더 얹어주는데 요새 진짜 애교살 문의가 많은데 문의를 받을 때마다 다 이 조합이거든요. 그냥 둘 중에 뭔가를 먼저 바르냐 나중에 바르냐 차이지 다 이 조합인데 진짜 예뻐요. 다음은 뮤드 글리터를 얹어줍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터도 콕콕 해줍니다. 딱 코끝이랑 콧대에만 해가지고 코가 너무 길어 보이지 않게. 그리고 블러셔. 블러셔도 이날 귀찮아서 그냥 아이 팔레트에 있는 걸로 슉슉 발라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립 해주는데요. 노베브 브릭 베이지 사용해서 입술산 일자로 잇고 옆에 쭉 이어서 말려 들어간 부분 일자로 이어줬어요. 그 다음에 아래 입술도 살짝 확장을 시켜줬는데 <laughs> 진짜 대충 하네요. <laughs> 사실 저도 여러분들 똑같이 평소에는 막 화장을 한답니다. 마지막으로 밀크터치 글로시 젤리오 립틴트 피치베어 발라주면 오늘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문의가 조금 있어가지고 휴지통에 들어있던 영상을 이렇게 꺼내가지고 편집을 해봤는데 <laughs> 제가 이걸 찍으려고 찍은 게 아니다 보니까 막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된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